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12분밖에 없어서 저는 여러 가지 부캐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1학년 선생님들 만난다고 해가지고 가장 어떤 부캐를 소개할까 하다가 저희 여러 교사 선생님들과 함께 성장하는 교사 연구회 활동을 통해서 교사가 어디까지 성장하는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나는 아이들에게 꿈을 선물하는 선생님이라는 주제로 소개하게 된 신안에서 왔어요. 흑산도 옆에 도초초 교사 한도윤이라고 합니다. 제가 근무하는 곳은 저기 옆에 흑산도 옆에 도초도예요. 혹시 도초도 가보신 선생님 여기 학생들 있을까요? 네, 저도 처음 갔어요. 저는 고향이 전라북도 익산인데 섬에 들어가게 됐고, 저기 우리 반 아이들이에요. 올해 만난 우리 반 아이들 5학년 담임을 하고 있고, 저기 안에 지금 흐릿하게 보이는데 저기 가서 능구렁이, 저 구렁이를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관사 앞에 관사 살고 있는데 이제 구렁이도 만나고 버라이어티한 그 교직 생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는 과학으로 소통하는 전남 초등교사입니다. 유튜브도 하고, 그 다음에 코로나 때 그 3월 2일 날 학교 그 이학스터가 터질 것을 대비해서 선생님들과 같이 따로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360개, 100일 동안 360개를 만들어서 그 전국 선생님들에게 교육 콘텐츠도 제작하고, 그 다음에 모델 운 좋게 잡지도 하고 시구도 해봤습니다. 오늘은 광주교대 과학관에서 이제 파견교사를 제가 2016년도에 나왔는데, 교사들의 연구 모임의 아픔성과 교사 성장에 대한 그 행복한 교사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저는 태어난 곳은 달라도 교육받을 기회는 평등해야 한다는 신념으로 교육격차 해소를 위해서 약 지금 16년 동안 저도 6학급 시골 학교에서만 생활하고 있습니다. 과학실험 영상도 올리고 있고, 그다음에 과학을 너무 좋아해서, 근데 저는 문과 출신의 영어과를 나왔습니다. 근데 선생님 되고서 과학이 너무 즐거워서 과학을 지금 12년 동안 계속 하고 있습니다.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이제 액체 대류 실험이죠. 네, 멈춰주세요. 저는 우리 연구회 선생님들과 같이 과학 실험 콘텐츠만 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던질까 말까.
처음 제작한 게, 저도 이제 아버지가 시골에서 농사를 지으시는데, 과학 대회나 여기 광주교대 제 영재 수업도 했었는데, 애들 오늘도 토요일날 부모님이 데려다 주는 거 보니까 아이들 만나는 영재와 정말 저 전남에서 근무하는데 그 강진이나 무안이나 신안에 있는 아이들은 능력치는 다 똑같아요. 투입이 얼만큼 되느냐에 따라 나오는 산출물은 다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도시 같은 경우에는 산출물이 투입되는 게 뭐 학원도 다니고 여러 가지 뭐 과학관이나 과학문화를 배우지만, 많은 그 시골 학생들이 너무 공부하고 싶어도 배울 수 없는 콘텐츠가 없어가지고 그러면 그 아이스크림이나 천재 같은 데 보면은 요즘에 저희 딸도 그거 메가스터디 LEI 그거 하는데 한 달에 12만 원 내야 돼요. 12만 원. 똑같은 콘텐츠를 보는데 부모님이 관심 있는 학생들은 더 많이 배워서 더 많이 나가고, 나는 능력이 있고 더 많이 배우고 싶은데 그 콘텐츠에 접근하기 어려운 친구들은 계속 어려워하는 걸 보고서 우리 선생님들이 전문적 지식인 선생님들이 뭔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만들었습니다. 요즘 그 어제 신문 찾아보니까 가장 뼈아픈 말이죠. 태어나면서부터 시작되는 교육격차. 같이 커가면서 어떤 사회 문화적 차이가 아니라 태어나면서부터 교육격차가 태어난다고 해요. 전남에서 근무하다 보니까 더 크게 많이 와 닿았습니다. 처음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선생님과 연구회를 이끈 게 많이 보게 될 거예요. 할머니와 크는 조손가정 어린이도 엄청 많고, 그 다음에 한부모 가정도 많습니다. 그리고 저희 전남에 지금 인구가 많이 급감하고 있는데 저희 학교는 약 30% 학생들이 다문화 가정이에요. 그래서 그 약 지금 결혼하고 이주해서 오는 부모님 따라서 오시는 그 이중국적 학생도 있는데 그 학생들이 한국은 못해도 영상을 통한 교육은 되게 관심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광주교대 2016년 동안 지금 7년 동안 약 80명의 선생님들과 1000개가 넘는 과학실험 콘텐츠를 만들고 저희는 딱 그 브랜딩화라고 하죠. 교과서에 나와 있는 과학실험 콘텐츠만 만듭니다. 그 지금은 검정 교과서가 되면서 천재나 뭐 동화 아이스크림에서 각 그 실험 영상을 만드는데 다 아이스크림 홈런이나 티세파, 뭐 천재 밀크티 들어가면 다 돈 내고 봐야 돼요. 근데 우리 현지 교사 선생님들이 그 교과서를 보고 전문성을 살려서 다시 집에서도 공부할 수 있게 이게 과학 실험 콘텐츠를 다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쪽 넘기면 바로 그 영상과 연결해서 집에서 공부할 수 있고 바로 학교에서 학습할 수 있도록 만들고, 과학관 실험 영상, 그 다음에 과학의 날 쓸 수 있는 거, 그 우리나라를 빛낸 과학자들과 같이 초등과학과 관련된 실험 콘텐츠를 선생님들과 같이 연구해서 매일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저 무안에서 근무했을 때 저 현경초 학생들이에요.
하늘을 보니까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 그지 살까? 목소리 작은데 그지 살까? 우리 신발 신고 갈까?
바로 학교 앞에 나가면 이렇게 해캄을 채집할 수 있는 곳이 많이 있어요.
조심해서 돌아가면서 채집해 보겠습니다. 알겠죠?
아이, 또다시 등장한 도윤쌤의 과학
여기 영상 현미경 조작하시는 선생님 계세요? 영상 현미경 조작법을 이렇게 영상으로 먼저 찍어서 이렇게 학생들에게 미리 교육하고 옵니다.
높은 배율부터 보면 돼요. 낮은 배율부터 봐야 할까요? 낮은 저배율에서 고배율로 높여가면서 관찰하면 됩니다. 관찰 시작!
그런데 영상을 통해 미현미
선생님들도 영상 현미경 조작하는 방법을 잘 몰라요.
능숙하게.
근데 5분만 보고 온 친구들은 보자마자 바로 현미경 배율 조정부터 이렇게 핵함 관찰까지 바로 성공합니다.
이야, 이거 아주 선명하게 잘 나왔네요.
말한 것보다 영상으로 본 게 더 이해가 잘 되고 선생님이 직접 찍은 유튜브를 저희가 수업해가지고 뭔가 더 뿌듯하고 멋있었어요.
집에 혼자서 있거든요, 거의. 그때 너무 심심해가지고 한도윤 선생님 영상을 보면 선생님과 같이 재밌게 수업하는 게 이제 생각나가지고 너무 재밌어요.
현미경으로 네, 우리 선생님이 직접 유튜브 속에 나와서 가르쳐준다고.
이제 유튜브는 이제 계속 하고 있는 건데 많이 찍는 게 목표가 있습니다. 세계 어디서나 과학 공부를 즐기고 배울 수 있는 콘텐츠. 저는 이 살만 칸이라는 사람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 조카를 위해서 학생들에게 그 조카를 위해서 수학과 관련된 콘텐츠를 계속 온라인으로 업데이트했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좋아서 전 세계 학생들을 위해서 무료 콘텐츠를 제공하는 어떤 사람입니다. 저는 과학 실험 콘텐츠만을 이런 한국 교사들의 어떤 플랫폼을 통해서 세계 학생들에게 무료로 제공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예습하고 학교에서 수업하고 그 다음에 요즘 AI라고 하죠. AI 시대의 가장 큰 핵심은 초개인화라고 합니다. 초개인화. 넷플릭스 보면은 내 맞춤형 콘텐츠 뜨죠. 저는 어제 나는 솔로라는 걸 봤는데 뭐 비슷한 내용이 막 뜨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이 보면은 지금 영상이 1200개, 올해 보니까 1300개 넘어가는데 교육용 넷플릭스처럼 만들어서 그 학생들이 어디에 시험 문제를 틀리면 어디에 부족한지 거기에 맞춤형 단원 영상이 나오고 실험 영상도 개인화되게 나올 수 있어가지고 지금 저희 연구회 선생님들과 교육용 넷플릭스를 만든 걸 가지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지금 뭐 계속 뭐 유튜브도 많이 보고 틱톡도 엄청 많이 하는데 이런 교육용 콘텐츠로 개인화된 어떤 콘텐츠를 제공한다면 학생들이 더 많이 과학에 친숙해지고 그런 과학 교육 격차는 조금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유튜브를 통하니까 막 이렇게 댓글을 달아요. 뭐 코로나를 떠나다 보니까 그 일본이나 그 유학 간 학생들이 너무 우리 과학 콘텐츠를 보고 한국 그 자기네 나라 과학 그 커리큘럼에 도움이 됐다고 댓글이 달아가지고 그러면 전 세계 학생들을 위해서 만들어보자 해서 이렇게 영어, 일본어, 중국어로 그 박사님이나 어떤 교수님들 도움을 받아가서 또 그리고 광주교대 영어과 선배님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영어로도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한 번만 눌러주세요.
Akkumsan Global Project. The children all over the world.
이것도 선생님이 바로 더빙한 겁니다.
Are they taking the equal chance of education? There are the children who can get various educational opportunities. But there are the children who can't. Akkumsan is a learning community that creates and shares educational contents. I work hard to resolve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이렇게 선생님과 같이 모이면서 항상 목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교육격차 해소, 두 번째는 사회에 사랑받는 연구회, 사회에 기여하기 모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선생님들 같이 연구회를 이렇게 운영할 때는 가장 첫 번째로 이게 사심이 없는지, 그 다음에 사회에 기여하는 일인지 생각을 하고 모든 프로젝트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전국에 80명의 현직 교사들과 교대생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조선대 사대생도 있고, 교수와 그 다음에 교장 선생님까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또 전국 교사들을 위해서 저번에 조선대랑 그 다음에 그 세종 충북대 가서 했었는데, 전국 선생님들을 위해서 연구한 내용들을 지금 여기 강의를 연 것처럼 전국 선생님들을 위해서 저희 교사들이 연수도 계획해서 열고 있습니다. 또 가장 선생님들이 보람을 느끼는 게 과학 봉사들, 봉사를 통해서 자신이 교사가 된 거에 대한 보람을 많이 느끼더라고요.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네, 그래서 8월에 과학 크리스마스라고 해서 방학 동안에 갈 곳이 없는 학생들을 위해서 크리스마스 하면 너무 신나잖아요. 그래서 그런 매년 여기 무등 보육원 가서 과학 나눔 봉사활동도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생님들이 모이다 보니까 코로나 때 애들을 위해서 계속 콘텐츠가 부족해서 저희가 그 80명 선생님들이 100일 동안 360개 1, 2, 3, 4교시 쓸 수 있는 교육 콘텐츠를 계속 만들었더니 전남교육청에서 저희 콘텐츠를 이렇게 같이 쓰자고 사가셨어요. 그래서 그러면 그 나머지 이게 돈이 갑자기 많이 들어오니까 선생님들이 이걸로 봉사하자 해가지고 가장 뭐 할까요? 소암재단도 물어보니까 제주도에 8살 그 학생이 수술을 못 받는다고 해서 이렇게 80명이 모은 자기 수당을 모아서 이렇게 심장 수술도 해주고 지금 매년 20살이 커갈 때까지 계속 조금씩 소정의 장학금으로 커가는 것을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생님들 하나하나는 되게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는데 이렇게 같이 모여서 논의하고 하다 보니까 교사도 그 제한을 넘어서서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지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올리다 보니까 이렇게 구글이랑 뭐 유튜브에서 선정되게 했는데 이런 것들은 뭐 단시간 내에 흘러내는 것들이라 별로 이렇게 뭐 크게 와닿진 않은데, 마지막으로 저희가 그 학교를 짓는 게 가장 꿈이었는데 교보교육대상에서 3천만 원을 받아서 지금 그 아프리카에 지려고 했더니 아프리카는 되게 힘들어가지고요. 그 해외 필리핀이나 뭐 캄보디아 쪽에 지금 학교를 지으려고 알아보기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연구에 뿐만 아니라 이렇게 개인적으로도 과학 콘텐츠를 계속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AI 관련해서 어플도 만들고 데이터를 활용해가지고 직접 지질자원연구원 공모전에서 내보내서 수상도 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교사, 그 아이들과 함께 만나는 어떤 교육 현장들은 되게 무궁무진하고 할 수 있는 것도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학교 현장이 되게 많이 어려움에 예전보다 많이 어렵고 교사에 대한 어떤 존경심도 그 학부모님들 많이 떨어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선생님들이 학생들과 만남에 통해서 보람을 얻고 뭔가 그 학생들과 교육을 통해서 사회를 변화시키고자 하는 선생님들의 열망이 사회에 조금씩 조금씩 작은 빛이 돼서 퍼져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태어난 곳은 달라도 아까 교육받을 기회는 평등해야 한다고 생각했죠. 우리 선생님, 우리 예비 선생님들께서 나중에 선생님 돼서 그 교실과 만나서 하는 하나하나의 노력이 지금 커져가는 어떤 교육 격차 해소에 많은 부분 도움이 될 것 같고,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같이 가면 멀리 간다고 하잖아요. 그 옆에 있는 우리 동료, 같은 학우 친구들과 같이 지금부터 같이 뭐 미래에서 연구하면서 미래의 그 교직생활에서 뭘 할까 논의도 하면서 준비하다 보면 아마 되게 보람된 선생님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네.